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부터는요, 스파르타인 이야기를 여러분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또 스파르타 하면 우리가 흔히 스파르타식 교육, 그래서 어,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 다음에 여유를 주지 않고 그들을 막 밀어붙여서 어떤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교육 방식을 우리가 스파르타식 교육이라고 하죠. 우리 교육제도와 같이 이제 아이들이 해야 될 분량이 많고 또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는 또 스파르타식의 어떤 교육 방식도 전혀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성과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그 스파르타식 교육이라는 그런 말을 만들어냈던 바로 그 도시 스파르타인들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같이 이제 앞으로 몇 시간 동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파르타인의 이제 반대되는 그런 성향을 가진 도시는 바로 아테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테네에서는 민주주의가 나왔잖아요. 근데 스파르타는 전체주의적인 그리고 국가주의적인 그런 흐름을 만들어냈는데, 이제 후에 역사에서 아테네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은 이 스파르타를 상당히 이상적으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소크라테스의 변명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왜 그랬는지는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정작 이제 이 스파르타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스파르타식의 삶의 방식, 아주 국가주의적이고 개인의 자유보다는 집단의 어떤 그런 어, 목표가 더 중요하고, 그래서 전체를 위해서 자기를 아주 초계같이 희생해서 던질 수 있는 그런 시스템과 그런 사고방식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그 구체적인 예에서는 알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파르타의 그 근원부터 따지고 들어가서 어떻게 해서 이 스파르타라는 그런 이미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이미지의 그런 나라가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이 스파르타가 당대 그리스의 패자가 되어서 그리스 전체를 지배해 갔는지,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쭉 살펴보면서 또 오늘 우리에게 또 주어지는 교훈들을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자, 스파르타는 지형적으로 보면요, 우리가 이제 그리스 지도를 볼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스 지도를 그 제 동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이제 아실 줄 압니다. 여기가 바로 펠레폰네소스 반도입니다. 펠레폰네소스 반도에 제가 설명을 드리기를, 손가락 오른손을 이렇게 대시면 손가락을 이렇게 뒤집어서 자기 몸쪽으로 대시면 이제 손가락이 다섯 개죠. 다섯 개 있는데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이제 그 위쪽에 해안가에 스파르타가 있습니다. 스파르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 엄, 이쪽 이렇게 손바닥을 뒤집었을 때 여기 미케네가 요 위에 있습니다. 엄지손가락 쪽에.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아테네죠. 아테네. 아테네하고 스파르타는 항상 서로 라이벌 관계가 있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 알기로 아테네는 이제 해군이 강하고 스파르타는 육군이 강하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나왔는지도 이제 후에 차츰차츰 이야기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칭의 기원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여러분이 호메로스의 일리아드나 오디세아를 읽으면 이 스파르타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라케다이몬 사람들이라고 얘기해요. 라케다이몬. 그리고 그때는 이제 스파르타라는 이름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케다이몬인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 페르시아 전쟁이 있을 때까지도 그 스파르타라는 이름보다는 라케다이몬이라는 그런 이름이 많이 쓰이거든요. 이 라케다이몬이 누구냐면 신화상에 제우스하고 타이게테라는 여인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제우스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스파르타 사람들은 자기를 누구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제우스의 후손이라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이 라케다이몬이라는 사람과 스파르타라는 여자 부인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라케다이몬의 부인 이름이 스파르타예요. 그런데 요 사이 이 스파르타라는 이 여인은 누구냐면 그 아버지가 에우로타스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에우로타스라는 왕이 고대 스파르타 지역에 왕이 있었는데 그 왕에게 아들이 없었어요. 아들이 없어가지고 딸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스파르타밖에. 그래서 라케다이몬이라는 사위를 얻어가지고 이 라케다이몬에게 왕위를 물려줘요. 그래서 이 라케다이몬의 사람이 뭐라고 얘기냐면 그 종족의 이름은 내 이름을 따서 라케다이몬이라 하고 그 다음에 나라의 이름은 스파르타라 하자라고 해서 나라의 이름이 스파르타가 되고 그 지역의 그 지역 종족 이름을 라케다이몬이다 이렇게 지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에 보면 그 스파르타 사람들을 스파르타라고 하지 않고 보통 라케다이몬이다, 어, 라케다이몬 사람들이다 이런 표현을 더 많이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스파르타라는 표현을 안 쓰죠. 예, 스파르타라는 그 이름을 쓴 것은 이제 어, 페르시아 전쟁 이후에 기원전 오 세기 정도까지 내려오게 되면 스파르탄 이름을 또 많이 쓰게 되죠. 아무튼 이제 이 스파르타라는 명칭은 라케다이몬이라는 왕, 그의 부인의 이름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는 그냥 아 그런 사람이 있다라고 정도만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호메로스의 신화 속에서 스파르타가 등장을 합니다. 호메로스의 스파르, 호메로스의 신화 속에 스파르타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때는 이제 미케네 시대예요. 이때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메넬라우스, 그러니까 스파르타의 왕이 메넬라우스인데 그 메넬라우스의 아내가 헬레네죠. 우리가 이것은 이제 일리아스 하면서 이 신화의 내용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파리스가 이 헬레네를 와가지고 유혹을 하죠. 그래서 파리스가 유혹을 하는 측면도 있고 아프로디테가 약속을 했거든요. 파리스가 네가 나를 선택해주면 내가 세상에서 인간 중에서 제일 예쁜 여자를 주겠다라고 했는데 그 제일 예쁜 여자가 바로 헬레네였거든요. 그래서 이, 이 아프로디테가 화살을 쏴가지고 둘 사이에 불꽃이 튀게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파리스가 메넬라우스의 아내를 끌고 갑니다. 몰래 데리고 가요. 이것 때문에 결국 뭐가 발생하냐면 트로이 전쟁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신화 속에서 이제 스파르타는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스파르타의 왕이 메넬라오스인데 메넬라오스의 형이 아가멤논이에요. 그래서 트로이 전쟁을 할 때 이 아가멤논이 미케네 왕으로서 총사령관 역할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아, 이 이제 그 미케네 시대, 미케네 시대에 스파르타는 그렇게 강대국이 아니었고 미케네의 속국 정도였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신화상에서 이제 흔적으로 알 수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아가멤논의 가면이라고, 황금 가면이라고 하거든요. 그 당대에 가장 강력한 왕은 이제 바로 미케네의 이제 아가멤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얘기해 주는 거죠. 자, 아무튼 이제 미케네 시대, 미케네 시대에 이제 그 스파르타는 별로 그렇게 강대국이 아니었고 펠로폰네소스 반도의 미케네 정도의 속국이었던 그런 나라였다. 이렇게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기원전 천백 년경에 그리스 북부에 살던 도리아인들이 대규모로 내려와. 이들을 일컬어서 누구라고 하냐면 헤라클레이다이라고 합니다. 헤라클레스의 후손이란 뜻이에요. 근데 신화상에서 이 헤라클레스의 후손이 원래 남쪽에 살고 있다가 북쪽으로, 그리스 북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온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때 그리스 북쪽에 있던 도리아인들이 남쪽으로, 즉 펠로폰네소스 반도 쪽으로 막 내려오는 요 상황을 신화상으로 뭐라고 그러냐면 헤라클레스의 후손의 귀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역사적인 이제 어떤 팩트를 찾아서 최소한의 역사적인 팩트를 확인해 보면 기원전 천백 년경에 그리스 북부에 살고 있던 도리아인들이 대규모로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미케네 문명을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펠로폰네소스 반도까지 내려와가지고 그곳에 있던 나라를 모두 정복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기존의 펠로폰네소스 반도에 살고 있던 그리스인들을 북쪽에 또 다른 그리스 종족인 도리아인들이 내려와서 이제 그들을 싹 정복을 해가지고 새로운 사람들이 이제 그리스 반도에 정착하기 시작했다. 도리아인들이 그리스 반도에 정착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거의 역사적인 팩트에 가깝습니다. 그 시기를 일컬어서 이제 암흑기라고 그러죠. 도리아인들이 내려오면서 철기를 가지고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문명이 많이 파괴되어지고 거의 유적이 남아있지 않는, 흔적들이 남아있지 않는 근 한 사백 년이 되는 암흑 시기를 겪게 되는데, 자, 이 암흑기를 겪으면서 그 암흑기는 이제 어떤 시간이었냐면 북쪽에서부터 이제 도리아인들이 이 펠로폰네소스 반도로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도리아인들이 이 해안가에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에 아르골리스 또는 아르고스라고 합니다. 아르고스, 그냥 아르고스라고 하죠. 아르고스, 여기는 라코니아, 메세니아. 요 세 지방에 도리아인들의 종족이 셋으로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따로따로 이렇게 세 종족이 흩어져 가지고 이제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기존의 펠레폰네소스 반도에서는 우리가 호메로스 신화에서 보는 라케다이몬이라고 하는 그런 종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원전 십일 세기에 이제 북쪽에서 도리아인들이 요 협곡을 통해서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기존에 있던 라케다이몬들을 정복하고 또는 흡수해서 그들이 여기 정착합니다. 그래서 세 종족으로 나누어지는데 하나는 아르고스, 하나는 라코니아, 하나는 메세니아, 이 지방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자, 스파르타는 어디냐면 그 중에 라코니아 지방에 정착했던 사람들을 바로 스파르타라고 하는 겁니다. 조금 조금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앞에서 했던 그런 그리스 역사 강의를 조금 더 듣고 오시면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 같습니다. 그래서 기원전 천백 년경에 도리아인들이 남하면서 여기 보시죠. 라코니아 지역에 자리를 잡고요. 그 라코니아 지방에 자리 잡았던 도리아인의 한 부족이 바로 스파르타인들이었습니다. 스파르타인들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스파르타가 세워진 라코니아 지역은요, 아주 넓고 풍요로운 땅입니다. 충분한 양식이 있었어요. 농사가 잘 되는 땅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 지역은 대부분 산지인데 이 스파르타가 정복한 그곳은 평지가 많습니다. 그리고 강이 있고요. 그다음 평지가 있었기 때문에 식량이 풍부했어요. 그리고 수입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 다른 지역은 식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수입을 했어야 됐거든요. 자, 국가가 성립된 초기에 스파르타인들은 대부분 농업이나 목축업에 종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처음에는 스파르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도리아인의 일부족이었어요. 그러다가 라코니아 지역에 자리를 잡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들이 점차 점차 주변을 정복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요, 직업군인들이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직업군인들이 많아지니까 농사를 지어야 되겠는데 농사를 지을 땅은 많이 있는데 뭐가 부족하냐면 농사 지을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자기들은 전쟁을 해서 이 사람들은 정복을 해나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들은 생각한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다가 자신들에게 양식을 공급할 노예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눈을 옆으로 돌린 겁니다. 눈을 옆으로 돌렸어요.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메세니아를 정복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잠깐 좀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뭐냐면 그리스인들에게 공통되는 문제예요, 이게. 그리스인들이 그리스 반도에 정착을 하면서 이제 좁은 땅에, 그들은 아주 그 분지에 살았잖아요. 좁은 땅에 인구가 점차 점차 불어나니까 이제 인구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자, 식량 문제도 발생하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그리스 사람들은 어떻게 이걸 해결하냐면 이 지도를 보면 딱 아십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의 식민지죠. 그래서 식민지로 나갑니다. 바다로 나가가지고 이렇게 식민지를 개척합니다. 이탈리아 남부, 심지어는 스페인까지 가가지고 식민지를 개척하고요. 아프리카 북부, 여기 흑해 연안 이 일대까지 다 가가지고 그리스인들이 가가지고 그리스 본토가 너무 협착하고 살기가 각박하니까 이렇게 해외 식민지를 개척하고 살았단 말이죠. 그런데 다른 길을 걸어가는 한 도시가 있었습니다. 그 도시가 바로 스파르타죠. 이들은요, 여기가 라코니아 지역이에요. 라코니아 지역인데 옆에 보니까 메세니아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 메세니아는 같은 종족이에요. 같은 도리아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십일 세기 내려올 때 같이 내려와서 여기 아르고스에 정착을 하고 라코니아에 정착하고 메세니아에 정착했던 도리아인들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보통 그리스 사람들은요, 그리스 사람들을 노예 삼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라코니아 지방에 살고 있던 특별히 스파르타가 이 지역을 통합하면서요, 이제 자기들은 군인이 많이 되니까 농사를 지을 노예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메세니아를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아르카익 시대에 있었던 일이에요. 자, 그래서 두 차례에 걸쳐서 치열하게 이 메세니아 사람들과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요. 일 차 메세니아 전쟁은 기원전 칠백삼십 년경에 이제 대부분의 메세니아 사람들이 스파르타의 노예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차 메세니아 전쟁이 또 벌어지게 되는데요. 이때는 이제 기원전 육백육십 년이에요. 노예 생활에 지쳐 있었던 그 메세니아인들이요, 반란 일으킵니다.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멀쩡하게 살고 있는데 같은 동족이, 같은 동족이 와가지고 자기들을 정복을 하더니 노예로 삼아버려요. 조금의 여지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메세니아 사람들이 이제 자기들끼리 연락을 해가지고 반란 일으키게 됩니다. 상당 기간 반란이 진압됩니다. 역시 이것도 이제 스파르타가 진압을 합니다. 이때부터 이제 스파르타 사람들이 늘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기의 동족을 노예로 삼아버렸단 말이에요. 같은 도리아인들을 노예로 삼아버렸습니다. 그 노예로 삼은 사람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나중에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헤일로타이들이에요. 그러니까 노예로 삼은 그 메세니아 사람들 있잖아요. 메세니아 사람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들을, 이들에게 개가죽으로 된 모자를 쓰고요. 가죽 조끼를 입히도록 합니다. 자기들은 뭘 입고 다닐까요? 이제 갑옷을 입고 다니는 거죠. 그러면서 이들은 개가죽으로 된 모자를 써서 표시하게, 표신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리고요, 노예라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요, 그들이 뭐 어떤 행동을 하는 거와 상관없이 연중 일 년에 무조건 일정한 수의 매를 맞아야 됩니다. 잘하고 잘못한 거를 떠나서 이 메세니아 출신의 노예들은요, 매를 맞아야 됩니다. 그냥. 자, 그 다음에 겉모습이 노예에 적합한 한도를 벗어나보면 사형에 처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무 지나치게 잘생겼다든지, 또 지나치게 몸집이 크다든지, 지나치게 운동을 잘한다든지, 지나치게 똑똑하다든지, 그러니까 노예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너희들은 어디까지나 노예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보기만 보면 무조건 죽여버립니다. 사형에 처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제 헤일로타이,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메세니아 노예들이에요. 이 노예들을 이제 배당을 시켰단 말이에요. 근데 주인이 이들을 관리 안 하면요, 스파르타 사람들이 이들을 관리하지 않으면, 잘 감시하지 않으면 벌금을 부과합니다. 철저하게 통제하는 거죠. 크렙테이아라는 그 이제 말이 있는데 이거는 비밀 군사 조직입니다. 이 리쿠르고스전, 이제 플루타르코스 영웅전 중에서 리쿠르고스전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소위 스파르타인의 크립테이아는 다음과 같은 속성을 지닌다. 정부는 때때로 젊은 전사들 중에 가장 뛰어난 자를 지방 각지에 파견한다. 이들은 단검과 필요한 만큼의 식량만을 가지고 낮에는 눈에 띄지 않고 인적이 드문 장소에 흩어져 몸을 숨기고 있다가 밤이면 길에 나와 잡히는 모든 헤일로타이를 죽였다. 또는 종종 헤일로타이가 일한 들판으로 지나다가 그들 중에 가장 건장하고 힘센 사람이 있으면 죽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 크렙타이아라는 이 비밀 조직, 그래서 젊은이들을 모아가지고요, 스파르타 젊은이들을 모아가지고 이들을 훈련시킨 다음에 낮에 가만히 있다가 숨어 있다가 밤에 갑자기 등장해가지고요, 헤일로타이를, 노예들을 막 죽이고 다니는 겁니다. 특별히 뭐 아까 말씀드렸죠, 건장하게 생겼다든지 뭔가 리더 역할을 보인다든지 이런 사람이면 무조건 이들이 죽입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연중행사로 이 크립테이아들이 가서 메세니아 사람들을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요, 자, 이 라코니아 지방에 있던 스파르타가 자기들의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노예들이 필요했고, 그래서 노예들이 필요해서 이웃의 같은 도리아인들을 메세니아를 정복하는 과정에서 이제 스파르타가 거기를 다 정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요, 스파르타가 펠로폰네소스 반도의 오분의 이, 삼 정도를 차지하는 거대한 국가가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스파르타는 계급이 생겨나게 되죠. 계급이 생겨나게 되는데, 자, 세 계급이 생겨납니다. 호모이오이라고 합니다. 호모이오이, 평등자라는 뜻이에요. 구천 명의 스파르타 사람들입니다. 구천 명의 스파르타 사람. 이들은 자유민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똑같은 권리를 가집니다. 그 다음에 페리오이코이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제 처음에 스파르타 사람들이 라코니아 지방을 정복해 갔었잖아요. 처음에. 그때 라코니아 사람들도 여기에 페리오코이에 들어가고요. 메세니아 사람 중에서 자진해 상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파르타는 도저히 우리가 못 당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자진해 상복한 메세니아인들을, 그들을 이제 노예는 아니고 자유롭게 살기는 했습니다만은 이들에게는 투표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주로 농업이나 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일찍이 스파르타 협조한 사람들인 거죠. 그 다음 또 하나의 부류의 사람들이 헤일로타이입니다. 요 헤일로타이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포로가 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메세니아 사람 중에서 포로가 된 사람들 또는 메세니아 사람 중에서 저항을 강하게 한 사람들은 무조건 노예로 삼고요. 전쟁을 나가면 이 사람들이 먼저 나가야 되고요. 갖은 세금은 다 내야 되고요. 이들은 거의 자유가 없습니다. 거의 결혼해서 가정만 꾸밀 수 있는 자유, 그 정도 외에는 이들은 전혀 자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다른 말로 헬로트라고 하기도 합니다. 헬로트라고 줄여가, 헤일로타이를 줄여가지고 헬로트라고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노예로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스파르타가 탄생한 스파르타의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자, 그리스 전체의 다른 나라들은 어떤 형식으로 나라가 세워져 갔냐면 이제 도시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면서 그 사람들이 농, 농사를 지을 땅이 부족하고 인구가 많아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해외 식민지를 개척해가지고 많이 해외로 나갔단 말이죠. 그런데 이 스파르타만은 자, 인구가 많아집니다. 군인들이 많아졌어요. 그 다음에 농사를 지으려니까 농사 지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웃에 가 있는 이웃의 메세니아 사람, 그러니까 같은 도리아인들을 정복을 해가지고요, 그들을 노예로 삼아버립니다. 그리고 그들을 농사로 짓게 해요. 그러니까 이 메세니아 사람들은요, 이들은 자기도 같은 도리아 사람들인데 우리는 노예가 아닌데 이런 저항의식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뒤로부터 한 이삼백 년 후에 이들이 또 반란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언제든지 반란 일으킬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삼 차 메세니아 전쟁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나중에 일입니다. 나중에 일이지만 아무튼 이들은 끊임없이 반란을 꿈꾸고 이들은 언제든지 페르시아에 대해, 아, 저, 스파르타에 대해서 일어날 수 있는, 이제 다시 자기 나라를 회복하고자 하는 그런 저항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나, 이런 사람들을 노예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스파르타는 이제 어디 바깥에 원정을 가더라도 오래 가 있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깥에 나가 있을 때에는 또 그 노예들을 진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자들도 군사훈련을 시킵니다. 그래서 위급한 상황이 되면요, 여자들이 이 헤일로타이들을 또 쳐야 됩니다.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스파르타의 태생에 아주 아킬레스건 같은 그런 조건이 뭐냐면 자기 동족을 노예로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그것 때문에 이들은 자신의 일상의 행복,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 이거 다 포기해야 됐습니다. 다 포기해야 됐고 이들은 집단주의, 국가주의, 전체주의로 갈 수밖에 없었던 태생적인 조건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스파르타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어, 획일적이고 아주 강압적이고 어, 굉장히 훈련을 중시하는 그런 조직, 그런 나라가 되었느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계급과 무관하지 않고 그들이 이웃 부족을, 그러니까 이웃 그리스인들을 정복한 그들의 과거 행적의 모든 원인이 거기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파르타라는 독특한 나라가 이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이 이후에 스파르타에 관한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소개해야 될 인물들이 많이 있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런 스파르타보다 훨씬 재밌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으니까 다음 편을 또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